안녕하세요, 반류아입니다. 제가 오늘은 음, 미니어처라기보다는 제가 오늘 닉네임을 바꾸려고 이 영상을 찍는 거예요. 제, 제가 원래 이름이 반류아잖아요. 그래서 설꽃으로 바꾸려고 해요. 제가 카스에서 맵루를 하는데 거기서 닉네임이 설꽃이거든요. 그래서 미니어처에도 설꽃으로 바, 바꾸려고 해요. 제가 카스에서 부, 본계와 부계가 있는데 본계는 반류하고 부계가 설꽃인데요. 설꽃 이름이 마음에 갑자기 마음에 들어서 어, 반류아보다 설꽃이 더 막 마음이 바뀌어서 그냥 제, 제 닉네임을 바꿀 것 같아요. 바뀔 것 같아요. 제가 그래도 기존 영상을 삭제하지 않을 거고요. 이 닉네임이나 프로필 사진 같은 것만 바꾸려고 하는데요. 그래도 저 반류아라는 거 알아주시길 바라고요. <clears throat> 제가 좀 목소리가 이상한 것 같아요. 제가 얼마 전에 만든 거예요. 이름은 잘 모르겠고 이름은 안 지었어요. 그냥 이런 거? 그리고 저 오늘은 제가 만든 작품 다 소개하려고 해요. 이렇게 와플, 아이스크림, 이거는, 이거는 슬러시였고요. 이거는 똥컬 허니브레드예요. 그리고 이거는 마카롱 와플, 이거는 음, 블루 마카롱이라고 해야 되나? 이거는 옛날에도 제가 소개를 했지만 두 개가 있는데 한 개는 좀 이상해서 나중에 다시 바꾸려고 하고요. 이거는 그냥 막 만들었어요. 그리고 여기는 딸기 목수 케이크 친구가 만들어줬고요. 이거는 핫도그예요. 그리고 이거는 좀 크거든요. 딸기, 설빙 딸기 빙수예요. 달, 달, 달치님, 달치님 영상 보고 만든 거고요. 이거는 밥, 밥이에요. 예, 빠빠루, 빠빠루 거 밥 토핑 만든 영상 보고 만들었고요. 잠시만요. 이게 좀 잘 안 넣어놔서 제가 어, 네. 이렇게 좀 더 만들어야 돼요, 아직. 네, 이제부터 제 설꽃이라고 부를 수도 있고, 아니면 마음 안 바뀌면 그냥 반려를 할 수 있는데, 이거는 그냥 바꿀 수 있다라는 예정으로 올리는 거니까, 올리는 거니까 이해 부탁드려요. 미, 그 제 친구 미니초코 유, 유튜브 활동하는 미녀수 잘하는 애 있잖아요. 걔도, 걔도, 음, 음, 그, 이름 바뀔 수도 있다고 해요. 기억은 보너스예요. 네, 이렇게 이름이 바뀌었고, 바뀔 수도 있고, 안 바뀌면 계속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쓸 거고요. 바뀌면 음, 이렇게 뒤집어서 사용하려고 해요. 좀 더럽지만 제가 이거는 그냥 바뀔 수도 있다라고 제가 말했잖아요. 그러니까 확률은 좀, 음, 바뀔 확률은 좀 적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이상으로 설꽃, 음, <laughs> 이상으로 닉네임 바꿀 예정으로 한 영, 영상, 하, 하는 마음으로 올린 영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